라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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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떼. <laughs> 귀여워 라떼. 안녕하세요, 비제이 발자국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고양이 용품 하나 리뷰할 건데요. 바로 짠! 장난감이에요, 장난감. 이 장난감 저번에 제가 일본 가서 사온 장난감인데요. 어, 좀 뭔가 줄이 묶여져 있는 장난감인 것 같은데 한국에서 이런 장난감 파는 걸 거의 본 적이 없어서 음, 뭐 흔하다면 흔할 수 있는 장난감인데 어, 한번 이 장난감으로 애들과 놀아줘 보도록 할게요. 과연 반응은 어떨까요? 루뱅, 기대되니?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자, 일단 장난감을 뜯겠습니다. 자, 얘들아, 아빠가 놀아줄게. 놀자. 우, 우, 우. 쿠키, 오, 점프 잘 뛰는데, 어, 지금 이 장난감 하나에 어그로가 엄청 끌렸어요. 어, 레오도. 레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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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테크노. 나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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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그리고 우리 릴리, 잘 안 움직이는 우리 릴리가. 근데 놀아주기 좀 힘들긴 하다. 뭔가 역동적으로 놀아줘야 돼. 향기! 출동하세요, 향기! 쿠키 거야? 쿠키 거 할 거야? 잘 잡는데, 애들이. 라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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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떼. <laughs> 귀여워, 라떼. 오, 라떼 잘 잡는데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미르는 반응이 없겠죠? 역시 우리 미르는 반응이 없습니다. 간식? No. 장난감? No. <laughs> 역시 도도미르. 나 이딴 거에 관심 없다옹. 알겠다옹.
그런데 애들이 역시 신상은 어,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오늘 새로운 장난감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, 여러분. 어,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뭐 애들이 이렇게 노느라고 정신없는 영상이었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 가지고 찾아오는 비제이발자국 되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 쿠키, 쿠키 거 할 거야? 알았어, 쿠키 가져. 야, 그 화장실 들고 와. <laughs> 그 지지야, 지지. 아, 진짜 화장실 들고 가냐?